기름을 두른 철판 위에서 호떡이 노릇노릇 구워집니다. 모락모락 김이 나는 호떡 한 입에 달콤하고 따뜻한 기운이 번지고 찬바람에 온몸을 녹이기에는 뜨끈한 어묵 국물도 제격입니다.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따뜻한 호떡이 생각나서 동문시장 왔는데 그거 먹으니까 좀 몸이 따뜻해지는 기분은 들어도 올겨울 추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갑자기 떨어진 기온에 호떡집 앞에는 모처럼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오랜만에 맞은 문전성시의 추위를 잊어봅니다.
추운데 장사는 잘 돼요. 그리고 저희 집은 여러 가지 호떡 있어가지고 손님 많이 와요. 좀 추워도 손님 많이 오시니까 즐거워요.
갑자기 떨어진 기온에 강한 바람까지 시장 풍경도 한겨울로 바꿨습니다. 이틀 사이 제주시의 낮 최고 기온이 10도 넘게 떨어졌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도 10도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북서쪽에서 한기를 동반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진 건데 한라산을 중심으로는 올 가을 들어 처음 한파주의보까지 발효되기도 했습니다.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으니 당분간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전해상에는 강한 바람과 함께 풍랑특보가 발효됐습니다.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도 4m까지 매우 높게 일면서 화순항에만 중국어선 400여 척이 긴급 피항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2016년 1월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내일부터 기온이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